찍지 마요, 좀.
아니, 구독자가 재밌다고 빨리 더 찍어서 올려달래.
아, 누가요?
뭐 여기저기 그래.
예?
잘하고 있지?
네.
어, 뭐 다 했어 오늘?
아니,
멘트 좀 크게 해.
오늘 할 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할 일? 다 했다.
네.
뭐라고? 다 했다고?
아니요, 오늘 할 일 또 하는 거죠.
아, 더 하는 거야. 알았어. 열심히 해.
네.
그래, 지나갈게. 알았지? 어?
아니, 야, 저작권 내놔.
마스크 벗으면 드려요. 열심히 하고 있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응. 다음에 빨리 줄게. 네. 아니, 이거 너무 재밌다고 올려달래. 하, 이수준.
예.
열심히 하고 있어?
네?
열심히 하고 있어. 인터뷰 하는 거야.
아, 예.
별일 없지?
네.
에, 코로나 때문에 그지?
네.
어, 우리 신입사원. 어진이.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결제 올리는 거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 잘하고 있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았어. 예. 화이팅 다시 해봐. <laughs> 소희? 뭐 전화하는 거야? 야, 잠깐 나와도 되지? 얼굴 나와도 돼? 유튜브? 아니, 우리 애가 이거 피치 이거 좋다고 공세가 노리는 건데.
네. 네, 여보세요? 저 주식회사 이산의 김소희라고 하는데요.
가습기.
혹시 안성공사님 연결되나요?
뭐 하고 있어? 어. 네가 선배님이지? 어, 그래. 선배님 좋아? 인터뷰, 인터뷰. 잘 하고 있습니까?
브이로그, 브이로그 해요?
어. 올려달래, 사람들이. 잘하고 있지? 어, 열심히 해. 뭐 한마디 해야지. 할, 할 말 없어? 한 말 해. 진짜? 열심히 안 하면 어떻게 돼? 모르겠어? 열심히 해.
네.
알았어. 응? 어, 전무님 잘 계시네? <laughs> 전무님.
야, 씨.
마스크 쓰고 계세요.
어.
네. 지금 여기 갈비탕 전무님이라고 지금 소문났어요. <laughs> 갑자기 이래.
아, 열, 열일하는 모습 보여줘야지. 잠깐만, 씨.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지?
예.
이제 편집할 거 아니야?
예, 멋있게 촬영, 멋있게.
미안해.
예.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세요.
갈비탕 또 사줄게.
네.
응?
네.
어, 수고.
네.
화이팅!
<laughs> 어? 이청원 사장, 왔어? 마스크 올려야지, 마스크.
아,
브이로그야, 회사 브이로그, 알았지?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 니, 니 나오는 거야. 나 출연해줄게, 출연료.
감사합니다.
알았어. 그래. 마스크 쓰, 아이, 참, 뭐야. 돌, 돌아서 다시 왔어. 이병주 어디가? 총철. 총철.
예.
괜찮아?
예, 지금 그건 멀쩡한데.
어, 정신 차리고 있지?
예.
어, 머리가 왜 이래?
멋있는데.
그래? 아씨, 막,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는구나.
아니, 진짜로.
알았어. 야, 근데, 오들이는 아프대.
걸린 거 저는 아닌데?
어, 많이 아프대, 오들이는. 니 안 아팠잖아.
저는 무증.
응, 알았어. 열심히 할 거지?